세대공감 Old and New, 이제 본격적으로 본 문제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 세대들은 즐겨 쓰지만 어른들은 모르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힌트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른들은 이 말을 보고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어른들이 작성한 답안 지금 보시죠.
야식 먹고 싶은데 참을 때 하는 말이.
어?
야참?
해산물 파는 가게에서 쓰는 말,
해산물? 이상형이 눈앞에 나타났을 때 쓰는 말?
어?
헬스장에서 쓰는 말 같습니다.
고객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마지막,
전혀 모르겠는데요.
에?
건강한 닭이 낳은 계란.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근데 정확하게 요즘 엠지들이 자주 사용하는 게 맞사옵니까?
잘못한 거 아닙니까?
죄송하오. 요새 너무 안 놀았어, 엠지랑.
그렇다면 엠지 세대들이 직접적으로 이 말을 어떤 상황, 어떤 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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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건 지환이한테 너무 유리한데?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바로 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보여주시죠. 자, 기분이 째집니다.
기분이 째져.
너무나 최저.
나는 째져.
기분이 째집니다.
뭐뭐 하더라도 우리 지민?
아, 그럼 다음 거 다음 거.
지금 내 상황 레알 땡땡땡이네. 하, 이건데. 내가 덕질을 그렇게 하는데 저런 단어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멘붕이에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자, 제가 보기에는 그 앞서서 맛보기 퀴즈에서 현정 남자가 일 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멘붕.
어, 힌트!
안 보겠어.
안 보여요.
<laughs> 잠깐만 있어 보시오. 잠깐만요. 아, 이거.
한글입니다. 한글.
아, 잠시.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이제 분발하시라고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응.
꼴찌를 하게 될 경우에 맞게 될 벌칙을 지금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우리는 충분히 지금 분발하고 있어. <laughs> 전혀 느슨하지
좀 느슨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아니요, 아니요.
않소.
만약에 이 문제를 제일 늦게 맞췄을 경우에 이 벌칙을 받게 됩니다.
긴장감을 줘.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저런 게 여기에 있어? 나 고소공포증이 있어. 아, 닭살. 노노노노노노. 아니, 이게 여기에 있어? 이 근처에 있어? 아니, 있어?
지금 다 까먹었습니다. 앞에 무슨 힌트가 있었는지 다 까먹었어요.
아, 이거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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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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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힌트를 본다는 여유가 있어.
<laughs> 미안하오, 미안.
침이 자꾸 그러.
아, 아닌 것 같은데 한번 해봐요.
그러시오.
예, 구, 구. <laughs>
공부하세요.
거기
뭐라 했어?
애구구.
애구.
애기?
애구구는 어떤 의미로 말씀하세요?
아니 이렇게 자꾸 자꾸 이상한 아니 힌트를 봤을 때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되면 애구구 할 것 같았어.
네.
자, 이거 엠지 세대가 한 분 계신데 엠지 세대가 전혀 지금
아예 감을 잡지를 못하겠어.
이게 주연 낭자가 모르는 거면 우리 셋은 희망이 없어.
너무 어려웠어.
회의를 하시오. 회의를 하시오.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이 그 굉장히 헤매고 계시기 때문에 어, 특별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
네?
어.
세 글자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세 글자를 무작위로 스치듯이 보여드리고 순서와 상관없이 보여드립니다. 순서까지 조합을 하시고 뜻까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은 근접한 답을 답으로 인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아, 요새 노안이 오고 있는데 잘 보일란가 모르겠네.
어? 뭐야? 아, 여기는 보이지도 않아.
아니 여기 손가락 때문에 보이지가 않았어.
아니요.
원래 그렇게 하는 것이요.
왜 글자가 뒤집힌 것 같소?
이양, 이양 보여주시오. 각?
지금 제일 유리한 것은 현정 씨인데 현정 씨가 봤던 그
오!
그니까.
힌트에 이 글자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갑이요? 갑이 있었습니까?
오! 있었던 것 같소.
몇 번을 보여드리는데 기억을 못하시요.
아, 멘붕이요. 멘붕이요.
두 번째 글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없었나?
잘 보시죠.
에?
어?
좀 더 넓게 쓰시오, 마음을.
아?
어? 어? 안 보여요.
통?
통?
봤습니까?
항?
령, 황, 령, 령?
행? 행?
자, 한 글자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글자입니다.
행?
순서와 상관없이 보여드렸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그, 그 자세로 봐야 되겠습니까?
에?
알?
아, 알.
알이야?
아, 그래, 알은 들어간 것 같았어.
일이, 일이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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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숙행낭자?
자, 글자의 배열도 맞아야 되고 뜻도 알아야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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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오.
자, 가장 유력한 지금 정답 후보군
통일갑.
알, 통, 알, 통, 알, 통, 알.
공부하시죠.
많이 틀렸어.
많이 틀리고 자시고 세 글자 조합인데 그걸 못 맞추시면 어떡하고.
아니, 중간 글자가 영
뭐라 했어?
아, 이거는
안 보였어, 아예.
어땠어?
알려주면 안 될 것 같소.
아이 뭐라 했어?
아, 이건 알려줘.
빨리.
너는 안.
뭐라 했어? 뭐라 했어?
자, 여러분들 제가 시작할 때 좀 이렇게 두려운 말을 들렸었잖아요. 여러분들의 수준을 감안했을 때 난관이 예상된다. 어, 거의 왔는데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엠지 세대들은 이럴 때 통갑알이라고 한다.
음, 나 이거 처음 들어봐. 들렸대요.
나 아까 통가발이라고 나 했는데.
아, 엠씨도 이걸 잘못 알고 있으면.
네.
봐봐, 나 통가발이라고 했다니까.
손바닥 내시오.
자, 여러분들이 하도 이상한 얘기 해갖고 지금 제가 학습 효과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공부하시오. 공부하시오.
갑, 통, 알. 엠지 세대들은 이럴 때 갑, 통, 알이라고 한다.
나 아까 갑통알이라고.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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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아, 맞아.
어? 근데 이게 의미가 되나?
갑자기 통하는 알고리즘.
공부하십시오.
정답.
아,
값이 통하는 알, 값이 통하는 가격을 알려주는 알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습니다.
갑통알, 통닭을 사 먹고 싶은데 돈이 없을 때 쓰는 말.
아니, 순서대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건 뭐 크게 공개하시, 뭐라고 하셨는지.
통닭 사 먹을 때 돈이 없을 때 쓰는 말이라고요.
아니야, 언니.
아휴,
낭자 그거 아니요. 잠깐만, 잠시만요.
으휴.
나는 값이 통하는 가격의 알림.
자꾸 뒤집으십니다.
나보다 더 심한 사람이 있었어.
그러니까 그런 애들 있잖아. 에스엔에스 알림 울리, 알림 설정. 값이 통하는 가격, 통과되는 가격.
응, 응.
자,
갑자기 통장이 자꾸 알림이 온다.
그 마지막 글자를 버리시라니까.
아, 그거 왜 버립니까?
뭐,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뭐라 했어.
효과 상관이 없습니다. 마지막.
알을 버리나 보네.
마지막 글자에 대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응. 여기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살면서 해봤을 겁니다.
나를요?
나는 알을 놓지 않았어.
레알?
알? 알바?
자, 자,
알바?
알바?
자, 자.
저 주연, 주연, 주연.
통닭집 알바?
주연, 주연 매니저.
나는 알바를 안 해봤어.
갑자기 통장에 알바?
<laughs> 이건 뭐야?
아, 나도, 나도.
아, 구십 퍼센트예요.
아!
어?
어, 말이 되게 말씀하시오. 말이 되게.
갑자기 통장, 통장이 비어서
갑자기 통닭집 알바 가야 돼.
갑자기 통닭집 알바를
알바를 해야 하는 상황이다.
둘이 못 봐서 짜증난 거 아니에요?
정답!
낭자.
소낭자의 힌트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임말이고 각각의 하나씩의 단어를 얘기하면 제일 좋고요.
응. 응.
그리고 돈이 없습니다.
그래.
돈이 없어.
갑자기 통닭 먹고 싶어가지고.
뭐라는 겁니까?
아이고, 여기 낭자는 어쩜 좋소.
아니, 아, 아 들어줘야죠. 아니,
뭘 자꾸 들어달래?
봐봐, 낭자. 통닭이 아니요. 통닭 말고.
아니 저 저게 통닭이라고 써 있었어.
아니, 통닭 말고.
통닭이 아니요?
거기 왜 하필 통닭이 써 있는 거예요?
자꾸 통닭으로 가지 마시오.
아니 힌트에 통닭을.
낭자 은행 가면 못 쓰오.
아, 현정아, 현정아, 돈이 없다고.
그래.
아,
나 뭔지 모르겠어.
자꾸 원숭이 같이 그러지 마시란 말이에요.
언니 돈이 없어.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
숭낭자 은행 가면 못 쏘.
아, 갑자기 통장에 돈이 없어서 알바했다.
숭낭자
그래서 너는 맞췄어?
못 맞췄어. 난 다 알아. 다 알고 있는.
정답! 현정낭자 정답.
뭔데?
난 알고 있는 자꾸 틀리대.
자, 이 위까지 나왔습니다.
어, 이거였어요?
너가 단어를 잘 조합을
이제 두 분의 대결.
뭐야?
순서대로 해, 순서.
자, 두 분 중에 한 분이 맞히시면 이제 본 문제는 끝나고 벌칙이 결정이 됩니다.
외상값. 외상값.
내가 힌트를 주려면 통닭을 버렸더니 <laughs> 답이 나왔어. 나는 나는 통닭을
나
같은
버렸다.
잘했지.
엑스세대로서 굉장히 지금 안타까운 마음을
잘했지.
나는
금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고.
맨날 지요.
그러니까.
너 성공하셨어?
안 했다니까!
근데 왜 나에게 힌트를 주는 아량을 베푸시는 것이요?
거의 지금 일 등의 자세요. 네. 이런 느낌이지.
아하! 언니 잘 다녀와요.
자, 자, 이게 마지막이 되기를 바라면서
네.
갑자기 통장 비우고 알바하러 간다.
야, 나는 분량 많이 나왔으니까 니들이 가.
맞죠?
정답입니다.
안녕.
아!
다녀와요.
자, 이게 이렇게 못 맞힐 문제입니까?
애들은 이런 말을 왜 하는 겁니까?
뜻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엠지 잘 나도 안 써.
세 분 다 백 퍼센트 정확하게는 맞히지 못하셨어요. 요즘엔 이럴 때 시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음.
갑통알, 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해야 함.
알바하는 거는 맞았구나.
아, 이렇게 했어.
아, 쉬웠는데.
알바해야 함. 그러니까 놀다 보니 텅텅이 돼서 알바를 구해야 된다.
예.
이런 음. 상황적인 요소를 어, 자조적으로 이루는 말이었습니다.
아니, 듣고 나니까 너무 쉬운 건데 나는 모를 때는 정말, 왜냐면 나는 이거를 단어를 지금 여지껏 그 비읍 시옷으로 알고 있었던 거야. 값을 매기다 이것으로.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 몇 문제 더 있죠?
아니요, 이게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그래도 로- 놀이기구 타는 거죠? 숙낭자.
나 혼자 탄다고요?
예.
나이 먹고 이걸 왜 타요, 제가?
자, 모든 세대가 소통하는 그날까지 세대 공감 Old and New는 계속됩니다. 세대 공감 Old and
You.